안녕 여러분, 냠영입니다. 오늘도 한 달 만에 돌아온 편의점 신상 8월편입니다. 오늘은 본의 아니게 CU 특집으로 가지고 왔어요. 모으다 보니까 CU밖에 없더라고요. 뭘 먼저 먹어볼까요? 제일 궁금한 거 요거 두 개! 메론 샌드랑 말차 샌드입니다. 앞전에도 크리미한 샌드위치로 쑥이랑 막 인절미 이런 거 나왔었잖아요. 요번에는 메론이랑 말차가 나와가지고 그때 맛있게 먹은 그 기억으로 바로 가져가 봤어요. 요거는 메론 샌드. 화면상에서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은은하게 예쁘게 파스텔 톤으로 메론 색깔이 들어가 있어요. 오오오오 끝까지 차 있습니다. 와우. 빵 쪽에 살짝 쿵 뭔가 메론 크림 같은 게 발려져 있는 것 같죠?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여기 달달한 메론 잼 같은 거 요게 진짜 킥이에요. 맛있습니다. 부드럽고 맛있어요. 왜 샌드위치 빵에서 나는 살짝쿵 알코올스러운 맛이라 해야 되나? 화한 그런 맛? 그게 살짝 나긴 하거든요. 빵 식감 자체도 엄청 부드럽진 않은데 이만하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요 크림이 너무 맛있어. 제가 과일 디저트 중에 인위적인 맛이 표현이 돼버리면 굉장히 싫어하는데 얘는 괜찮은 것 같아요. 부드럽고 크리미하게 즐기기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 바로 말차 샌드. 얘는 진짜 진하죠? 뭔가 맛있을 것 같아. 오, 오. 진해요, 진해요. 근데 빵이 왜 얘가 더 푸석한 느낌이죠? 집었을 때? 와, 크림 근데 진짜 가득 줬다. 크림이 진짜 괜찮은데? 근데 얘 약간 쑥스러워요. 쑥맛 같아. 왜지? 아까 메론보다 빵이 훨씬 더 퍼석거리긴 해요. 근데 또 메론보다 크림이 더 많이 들어가 있고 메론 크림보다 좀 더 묵직한 느낌. 말차 좋아하시고 크림 좋아하신다 하시면 얘 추천드릴게요.
달달한 말차 맛인데 쑥맛이 더해진 그런 느낌. 그 다음은 똑같이 말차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한손에 초코 말차 라떼. 요즘에 말차도 유행하고 멜론도 유행하고 이런 샌드류도 유행하나 봐요. CU에서 이런 것들이 막 나왔네. 얘는 좀 더 잡기 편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얘는 크림보다 빵에 집중하는 느낌 같죠. 그래서 그런지 빵이 되게 부드럽고 촉촉해요. 포켓몬 초코롤빵의 상위 호환 버전 느낌? 부드러워가지고 맛있겠는데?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초코칩도 콕콕 박혀있어요. 굉장히 촉촉하고 맛있어요. 말차 맛보다는 초코롤빵에 조금 더 가깝고 말차 맛이 그렇게 세진 않거든요. 제 입에는 왜 이렇게 말차 맛이 하나도 안 나죠? 부드러운 초코롤빵 좋아하셨던 분들 요거 강추드릴게요. 뒤 끝에서 살짝 말차의 쌉싸름한 맛이 살짝 스치는데 제 생각에는 말차 싫어하시는 분들도 요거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맛있어. 음료 먹어볼게요. 이 아이 어렵게 구했습니다. 사실 어렵게가 아닌 것 같긴 한데 가나디 바나나 우유입니다. 얘가 이 위에 있는 것 때문에 품절 대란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번에 가지고 오려고 했을 때는 못 구했었거든요? 근데 포기하고 있었는데 우연히 발견해가지고 가져왔잖아요. 요게 이렇게 뚜껑인데 고리를 달 수 있어가지고 캐링처럼 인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귀여워. 맛도 맛있으면 좋은데. 바나나 시럽 가득 탄 그런 바나나 우유 맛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귀여운 것으로 만족한다. 쉬어가는 타임으로 마카롱 먹어볼까요? 노티드 썸머 마카롱. 그림대로 메론 맛이랑 복숭아 맛인가 봐요. 귀여워. 귀엽죠? 우왕. 약간 다꾸 느낌 난다. 다율리 꾸미기. 뭐부터 먼저 먹어볼까요? 복숭아가 덜 달려나? 메론 먼저 먹어볼게요. 메론이 덜 달 것 같아. 제가 자주 얘기했지만은 저는 이렇게 크림이 가득한 뚱카롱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일단은 먹어보겠습니다.
응? 잼이 있나봐요? 응? 응. 이상하다. <laughs> 괜찮네. 꼬끄는 나쁘지 않거든요. 쫀쫀한 느낌은 아닌데 약간 바삭바삭한 느낌으로 나쁘지 않고 맛도 그렇고 중간에 잼도 맛있어요. 괜찮은데 제가 싫어하는 그 미끄덩거리는 크림 맛이 나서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냥 귀여운 맛에 먹는 느낌? 복숭아도 먹어볼게요. 복숭아도 안에 조그만하게 있어요. 잼이. 둘 다 살짝 화장품스러운 맛이 나긴 한다. 저는 근데 이 크림이 너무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편의점 마카롱 뭐 좋아한다 하시면 무난하니 괜찮을 것 같습니다만 저와 비슷한 취향이시라면 비추천해드릴게요. 그 다음 캐릭터는 피크민으로 가져왔습니다. 피크민 커스터드 도넛. 이런 느낌. 띠부띠부실 있어요. 오, 귀여워. 제가 빨강 색깔을 좋아하거든요. 빨강 피크민. 아싸병. 맛있는 냄새. 편의점 도넛치고는 살짝 퐁신퐁신 부드러운 느낌? 오, 뭔가 기대가 되는 느낌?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크림도 그렇고 빵도 그렇고 부드러운 느낌이어서 맛있을 것 같아요. 먹어보겠습니다. 커스터드가 좀 세요. 바닐라 시럽 같은 거를 강하게 넣은 것 같은 그런 느낌? 빵이랑 커스터드 식감이 너무 좋은데 좀 더 부드럽게 감싸는 달달함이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시럽 단맛 좋아하신다 하시면 추천드릴게요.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좀 너무 부담스럽게 달달하고 생각하지 않으실까 싶어요. 너무 뾰족한 단맛. 그 다음은 라라스윗 저당 인절미 크림 소금빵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가 가장 기대했던 거랄까요? 할미 입맛 저격해줄 인절미. 도돈. 와우. 판가를. 와우. 먹어보겠습니다.
콩가루에서 공장스러운 맛이 나요. 아닌가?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짠맛이 너무 강한 것 같아. 어쩜 좋아. 맛있을 줄 알았는데. 그 다음 마지막은 참기름 인절미입니다. 대박 신기하지 않아요? 인절미에 참기름을 부어 먹으면 맛있나 봐요. 솔직히 이거 신상으로 나오기 전까지는 진짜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 요거 보자마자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왜 생각도 못하고 있었지? 싶은 거예요. 그래서 완전 기대하고 있어요. 여기 뒤에 보면 맛있게 먹는 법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안에 떡이랑 참기름이랑 포크 있으니까 그냥 위에다가 참기름 뿌려서 포크로 찍어 먹어라 이런 것 같아요. 오! 생각보다 패키지가 너무 잘 되어 있잖아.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어요. 신기해. 여기 이렇게 고소한 참기름, 고스푼. 너무 괜찮지 않아요? 어머, 오픈 오픈. 와우. 어? 또 올렸어 또. 근데 냄새가 진짜 고소해요. 이미 고소해. 이거 뿌리지 말고 일단은 먹어볼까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응? 맛있어. 기본적으로 떡집에서 파는 인절미보다 떡 자체가 살짝 단맛이 올라오는 느낌? 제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던 인절미 맛이랑 살짝 다르긴 해요. 뭔가 쌀맛, 단맛 이런 게 같이 섞여나서 조금 신기하긴 한데 나쁘지 않아. 참기름. 고소한 냄새. 와, 대박이다. 진짜 참기름 냄새. 왕고소. 대박 대박. 먹어보겠습니다. 와, 대박. 대박이다. 어머! 저 이거 뭔지 알겠어요. 제가 평소 먹던 인절미보다 좀 더 달달했잖아요. 그게 참기름이랑 만나니까 딱 그 느낌이에요. 꿀이랑 깨 들어가 있는 송편이라 해야 되나? 꿀떡? 그거를 인절미 가루에 묻혀 먹는 딱 그 맛. 어머머머머. 맛있는데? 살짝, 아주 살짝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너무나도 새롭고 굉장히 괜찮은 조합인 것 같아요.
괜찮은데. 그리고 참기름 고소한 맛이 굉장히 진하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이게 진짜 센세이션 하긴 하는데 그 우리가 평상시에 알던 그 인절미 떡에다가 집에 있는 그냥 적당히 고소한 참기름 이렇게 살짝 해가지고 먹었을 때 더 조화롭고 맛있지 않을까. 이건 조금 자극적이에요. 달아서 많이는 못 먹겠어요. 덮어놨다가 나중에 먹어야겠어. 뭐야? 여기 보이는 요거 전자레인지 돌려 먹어도 된다는 건가? 전자레인지를 한번 돌려 먹어볼까요? 아 뜨거워! 돌리고 왔거든요? 냄새는 역시나 더 많이 나고 봐봐요. 봐봐요. 이것 봐요. 이거지요. 저는 치즈 늘어나는 것보다 떡 늘어나는 게 더 환장 포인트인 것 같아요. 이거다. 여러분 돌려드세요. 돌려서. 근데 진짜 좀 아쉽긴 하다. 덜 달아야 되는데 너무 달다. 돌리니까 참기름 고소한 향도 살짝 덜 하긴 해요. 좀 조화로워졌다 해야 되나? 맛있네. 8월 편의점 신상 먹방을 다 찍고 거의 편집 마쳤는데 뭔가 아쉬운 거예요. 원픽을 뽑기가 애매하고 그러던 와중에 짠! 연세 신상이 나와가지고 업로드가 조금 늦어지더라도 얘까지 담아보자 싶어가지고 빠르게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아이랑 노티드 신상도 같이 있길래 가지고 왔어요. 우선은 연세우유 찰떡콩떡 맘모스빵 먼저 먹어볼게요. 안 먹어봐도 이미 합격이다. 오, 역시 냄새부터가 달라 달라. 이미 요 아이 보자마자 얘가 1등을 하겠구만 싶었거든요. 어떤 맛일지가 아니라 얼마나 맛있을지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고소. 중간에 크림이 인절미 크림인가 봐요. 많이 달달한 인절미 크림 아니고 고소함에 더 치중된 인절미 크림인데 전체적으로 팥도 있고 해가지고 안 달진 않아요. 떡도 식감 좋고 빵도 식감 좋고 둔둔한 그런 느낌. 너무 맛있어. 겉에 이 소보로도 고소하고 인절미 느낌에 어울리게끔 그런 소보로라 해야 될까? 제가 지금 감기 몸살이 살짝 걸려가지고 리액션이 크진 않은데 제일 맛있어요, 진짜로.
인절미 이런 거 좋아하는 할미 입맛으로서 맘모스빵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강추. 크림이 많아 보여도 크림 느낌이 그렇게 세지 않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크림 싫어하셨던 분들, 그냥 맘모스빵이나 기본빵 좋아하셨던 분들도 맛있게 드실 것 같아요. 맛있어. 흰우유랑 찰떡. 그 다음 마지막 노티드 말차 라떼 도넛. 이렇게 겉에는 슈가 파우더. 판갈. 오. 먹어보겠습니다. 말차 크림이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쌉싸름한 맛도 되게 표현을 잘했고, 맛있어요. 제가 노티드 말차 시리즈 나왔을 때 먹으러 갔었잖아요. 그 바이브를 잘 가지고 온 것 같아요. 빵 식감도 좋고 크림이랑도 잘 어울리고 적당히 달달한 맛도 나고. 오. 오. 제가 찍어놨던 8월 편의점 신상에서는 1위를 한손에 초코말차 라떼인가? 그거를 1위를 줬거든요. 근데 그것도 괜찮지만 요 아이 두 개가 좀 더 고퀄리티의 맛있는 맛이고, 특히나 요거 역시가 역시다. 역시 연세. 편의점 신상하면 영원히 깨질 수 없는 1위는 연세인 것 같아요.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요즘 감기가 유행인 것 같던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더운 여름에 맛있는 거 건강한 거 많이 많이 챙겨 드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